아빠 오면 어떻게 한다고?
큰 딸기 준다고.
왜 아빠는 큰 딸기 줄 거야?
아, 아빠는 너무 키가 커져.
<gasps> 아빠는 키가 커서 큰 딸기 먹어야 돼?
네.
어, 선이는?
나는 너무 작아서 작은 거 먹어야 돼.
작은 거 먹어야 돼. 딸기가 어때요, 맛이?
좋아요.
하나 먹어보세요.
음.
음, 냠냠. 오늘 할머니가 뭐 사줬어?
음. 짠.
젤리 감사합니다 해.
사랑이 감사합니다.
할머니 감사합니다 해야지.
근데 점이 저점.
쪼꼬 수염이지. 쪼꼬 먹고.
네. 네. 그리고 밥도 먹었나 봐요.
음, 밥도 먹어서 생긴 거지?
네.
선이 오늘 밥 뭐랑 먹었어요?
할머니. 계란이야!
계란이랑 또
음. 봐요. 꿈 모양!
국물, 무, 굴, 국.
응. 응. 응.
할머니가 보내주신 무굴국.
예.
또
음.
장조림.
짱조이!
음, 쿵쿵 하지 말고잖아. 맛이 어땠나요? 뭐하나요?
근데 지금까지 다섯 껍데기 있어.
음, 뒤에 책이 있지?
네, 여기요.